아시아경제 기사인데요. 어, 불안감 커지는 수도권 급등장이다. 그래서 부동산 시장 안개 속 이상 기류가 곳곳에서 포착이 된다. 어, 매물 증가율, 매물이 사십 퍼센트가 늘었다는 거예요, 인천이.
음.
그죠?
네.
상반기만 해도 호가가 일억씩 올라갔는데 요즘 분위기가 달라졌다. 청라, 네, 공인중개사 대표님이 그렇게 얘기했다고 하고, 또 실거래가 하락 사례가 늘어나면서 뭐 이렇다.
음.
지금 인천이 이거 이 내용은 약간 인천이 꺾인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보면은 그죠. 어, 서진영 부동산 학회장님이 부동산 시장을 하락에 접어들면 먼저 오른 곳이 아니라 늦게 오른 게 먼저 빠진다.
음.
그런 점에서 노원, 금천, 그 다음에 인천, 부천 등이 어, 시장 변화를 주목할 필요가 있다.
음. 음.
이렇게 또 얘기까지 전문가분들의 얘기까지 나와 있는데, 그럼 이거를 보내주신 이유는 이제 수도권 좀 조심해야 된다 이런 의미인가요?
음. 음. 근데 기본적으로 사실 이거는 좀 팩트를 한 번 더 체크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왜냐하면 지금 인천 전체적으로 약간 매물이 좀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건 맞는데, 그게 인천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좀 매물 좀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어, 그런데 지금, 어, 여기서는 지금 다시 한번 이건 보여주시면 그 원인 중에 하나가, 하나로 지금 공급 물량 급증을 지금 들고 있거든요.
음. 네. 네.
공급 물량 급증이 우리를 확산시키고 있고, 어, 그리고 지금 현재 인천의 입주 물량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해서 지난해에 비해서 한 만 육천 가구 정도 이런 식으로 더 올라간다.
어. 네. 네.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어떤 가격이 더 하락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현재 지금 이야기 나오는데, 문제는 그렇게 하면서 지금 들었던 저기 청라지구를 두고 있어요.
음. 네.
지금 전체적으로 다.
네. 네, 네.
예, 청라지구를 두고 있는데,
그러네요. 청라 공인중개사 분이 이제 얘기해 주신 거군요.
예, 시, 시작도 청라를 시작했고요. 사실.
네, 네, 네.
예, 청라를 시작을 했고, 어, 근데 이걸 좀 팩트를 좀 체크 한번 해보면 실제 지금 그런지, 어, 실제 그런 상황인지에 대한 부분을 한번 보면요.
어. 네. 어. 네.
어, 먼저 그, 이게 지금 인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현재 지금 시세 그래프.
요건 지인이죠? 네네.
예, 부동산 지인 사이트를 현재 보고 있는데, 자, 이 사이트를 이렇게 보고 하면, 어, 지금 매매 가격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시장도 계속 올라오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네.
근데 매매 가격은 지금 현재 지금 보이시는 지금 이 파란색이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시장 강도는, 예, 굉장히 급등한 모습 보였죠, 최근에.
아, 엄청 올랐네요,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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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리고 현재 지금 이 시장 강도는 이 하늘색, 예, 이게 지금 시장 강도인데, 뭐 아직까지 뭐 꺾이나 이런 모습에 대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보시면 방금 말씀하셨던 입주 물량에 대한 부분인데요.
음, 네. 네. 네.
보시면 청라 입주 물량이 없어요.
어.
어, 뭐 입주 물량, 인천 지역의 공급 물량이 느니까 인천 청라 지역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느냐.
그 아까는 뭐예요? 어떤? 네. 어.
아, 지금 지금 이야기는 그 이야기거든요.
네. 네네.
근데 사실 그건 팩트하고는 다른 부분이고요. 어, 왜냐하면 청라는 잘 아시겠지만 이게 국정무지역으로 만드는 지역이다 보니까 사실 외부 환경에 그렇게 크게 받지를 않습니다.
네.
여기는.
음.
어, 왜냐하면 생활 인프라를 같이 공유하는 것이 아니라 딱 지역 내에 있는 사람들끼리 공유하는 거지, 어, 청라에 있는 사람들이 뭐 성남 쪽에 갔다 이러지 않거든요.
네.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지금 물량에 대한 리스크로 인해서 가격이 하락했다 이런 뭐, 이런 것보다는 어, 저는 좀 다른 데로 좀 원인을 좀 찾고 싶은데, 실제 시장 강도를 놓고 보면 시장 강도가 어, 이 시월 이십일일까지는 이렇게 시장 강도가 삼십까지 이렇게 또 점프해서 올라간 모습 보이다가 어, 십일월 일일 들어서 마이너스 삼, 십일월 십일일 되면서 마이너스 육 이런 식으로 조금 좀 마이너스로 꺾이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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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네.
예, 다시 올라갔다가 시장 강도 정점을 찍고 하락한 모습 보이고 있는데, 그럼 저 이 시점이 어떤 시점에서 변화가 있었냐, 이게 여기에 저는 좀 더 주목을 할 필요가 있다.
음.
예, 그렇게 보고 있는 거고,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저는 대출 규제라 보고 있어요, 사실은.
네. 대출 규제.
예, 예. 왜냐하면 대출 규제, 고강 대출 규제를 발표한 게 구월 이십육일이었고요.
아. 네. 네, 네.
그리고 실제 보완 대책이 발표한 게 시월 이십육일이었거든요.
어.
예. 그래서 보니까 보완 대책까지 계속 발표되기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시장 강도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올라간 모습 보였다가 실제 발표된 이후부터 해서 저는 매주, 그 매수 심리가 꺾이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고, 또 하나는 사실상 대출 규제는 지금 제일 많이 대출 규제 받는 범위가 육억대에서 십오억대 범위 사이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청라 지역에 있는 단지들이 이 금액대가 많아요.
네. 아, 지금 육억에서 십오억대 그렇죠. 시장이 규제의 영향을 받고 있다.
음. 받고 있고, 그 사람들이 현재 자금 계획부터 시작을 해서, 왜냐하면 그 전에 받을 수 있는 금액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계속 줄어들기 때문에 이 계속해서 이제 계산이 달라지는 거예요.
네. 네네.
어, 매수할 수 있었던 상황과 지금 상황이 현재 바뀌어버린 상황이 돼버린 거죠.
음. 그러면 육억에서 십오억대 사이가 만약에 그 말이 맞다면 육억에서 십오억대 사이에 있는 데가 다 지금 정체 구간에
음, 음. 음. 전체적으로예요.
그렇죠.
아, 그래요?
예, 예. 꼭 인천뿐만 아니라, 예, 서울 수도권 전체적으로 그 구간에 있는 거래, 거래량이 많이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 모습 보여요.
아, 인천만이 아니라
실제. 예, 꼭 인천에 국한된 게 아니라.
아.
그래서, 음,
그러면은 인천이라고 지금 이렇게 뽑아서 얘기를 했지만 사실은 대출 규제로 육억에서 십오억에 속하는 모든 곳이 지금 주춤하고 있고 정체되고 있고, 그럼 육억 이하랑 반대로 그러면 그 육억 이하와 십오억 이상은 그러면 어떻게 되고 있나요?
음, 음. 그쵸. 그 정체 현상을 보이고 있죠. 예. 음.
이제 십오억 이상 같은 경우에는 대출 규제에 대해서 영향을 받지 않는 구간이죠. 음.
그죠?
어차피 십오억 이상은 대출 안 되니까, 예, 이천구십구 년부터 해서 대출 안 되니까 전면 막혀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시장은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그 금액대, 금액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사실, 어, 공, 그 금액대에 포진돼 있는 아파트 개수가 적잖아요.
원래 규제가 풀로 돼 있으니까. 예, 예. 네네. 음. 네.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네네.
그쵸. 예. 그런데 그 아파트 역시도 물건이 많이 없다 보니까 그 아파트 한두 건에 의해서 신고가가 이렇게 치고 올라간 모습 보이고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어, 구, 오히려 육억대에서 십오억대 물건 좀 더 주춤한 반면에 십오억 이상 물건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물량이 없는 지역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한두 건의 거래로 이제 신고가를 치고 있는, 예, 이런 모습 보이고 있는 거죠.
아. 음. 어.
예. 그리고 또 그 대출 규제뿐만 아니라 지금 이제 이런 말을 하잖아요.
네. 음.
하락단지가 늘고 있다 하고 있는데, 청라 지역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같은 아파트 단지라 하더라도 호수 비에 따라서 금액이 이, 삼억, 삼, 사억도 차이 납니다.
음, 음. 네. 어.
예. 그런데 예를 들어서, 어, 전달에, 어, 아니, 그 전전달에 호수가 보이는 그 단지가 계약이 됐고, 그 다음에 지난달에 호수가 보이지 않는 단지가 계약된다면, 그러면 데이터상으로 놓고 봤을 경우에는 한 삼, 삼억 정도 더 이렇게 낮은 가격으로 어, 거래가 될 것이라고 이렇게 잡힐 거 아닙니까?
네. 네. 네네. 네, 그렇겠죠. 음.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모습으로 인해서 하락단지가 좀 포함되는, 음, 이런 현상도 보이고 있는 거죠, 사실은.
음. 아. 아.
음.
아니, 저기도 그렇잖아요. 뭐, 강남의 그 한강뷰도, 예.
음. 아, 그럼요. 한강뷰 같은 경우에도 웬만하면 조망권에 따라서 뭐 오억, 육억도 차이가 하다 보니까 음.
그러니까요.
그 현상을 많이 보이고 있죠.
예.
예.
아, 그런 것들이 일부 하락하는 걸로 보이지만 실제로 시장은 지금 어, 육억 이하, 십오억 이상 시장은 계속해서 상승 추세에 있고, 어, 육억에서 십오억 사이 구간이 지금 거래가 좀 줄어들고, 그건 매물이 쌓이는 이유도 살 수 있는 여력이 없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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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쵸. 이제 매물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물건이 이렇게 나오는데, 살려고 하는 사람의 수요가 줄어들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줄어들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어떻게 착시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네. 네. 어. 네.
매물이 쌓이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 전에는 매물이 나와도 일정 부분 살려고 했던 사람들이 수요가 공급이 맞춰지다 보니까 그 물건이 없어져 버리는데, 지금 없어지지 않고 쌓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매물이 증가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네네. 네네. 그럼 매물 증가도 그 구월 대책 이후에 대출 규제 관련된 정책 이후에 매물이 좀 쌓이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건가요?
음. 음. 실질적으로 매물이 좀 더 증가하고 있는 모습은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경우에는 올 하반기 들어오면서부터 매물이 좀 더 이렇게, 예, 쌓이고 있다가, 최근 들어서 매물 쌓인 속도가 좀 더 빨라지고 있는 경향이 있어요.
네. 어, 네. 음, 아, 그러면은 이게 하락한다는 거예요?
예.
오른다는, 뭐 떨어진다, 오른다는 거예요? <laughs> 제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서. 그러면은, 네.
저는, 저는 기본, 기본적으로 현재 시장이 분명한 거는 그 하락의 시그널이 나타나고는 있어요.
네.
그건 맞아요. 예, 왜냐하면 이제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고, 그리고 그 이제 매물 단지도 쌓이고 있고, 어, 그리고 가격도 하락하는 단지가 증가하고 있고, 어, 이런 모습들이 분명히 보이고 있는 건 맞아요.
계속해서. 네. 음. 네네네. 네.
보이고 있는 건 맞는데, 근데 현재 지금 그렇다고 해서 지금 본격적인 하락장이 시작됐다.
네.
아, 이렇게 판단하기에는 아직까지 좀 시기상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 왜냐하면 지금 대출 규제에 대한 부분 때문에 못 움직이는 부분도 있지만, 사실 저도 그렇고 주변 사람들 같이 물어보고 중개사하고도 이야기를 해보면 가장 큰 변수 중에 하나는 내년 대선이에요.
어. 아. 네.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대선 이후에 집값이 어떻게 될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확실치 않, 않다 보니까 지금, 지금 좀 관망해보자.
어. 네. 네.
어, 이런 어떤 그 분위기도 지금 현재 거래량이 좀 감소하는 아, 그런 모습에 일조하고 있지 않는가, 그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어. 네. 아. 그럼 어쨌거나 지금은 약간 좀 조심해야 되는 국면은 맞는 거네요.
근데 이제 저, 저는 생각이 그, 저는 이제 이천십구 년 우리가 십이 일육 대책이죠.
네.
예, 그때 대책 나왔을 때 그 십오억 이상 초과되는 것들 대출을 전면적으로 다 중단해 버렸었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러면서 지금 저는 보면은 그때랑 좀 유사한 느낌이 좀 들어요. 그러면서 그때, 그럼 그때 막 사람들이 그랬거든요.
음.
야, 그러면은 십오억 초과되는 아파트를 살려면 내 돈이 다 있어야 되는데, 이제 십오억 초과는 끝났다.
음.
더 이상 오를 수가 없다. 그러면서 이제 아래에 있는 가격들이 십오억에, 어, 이렇게 겹-, 점점점 수렴할 거다.
네. 네, 맞아요.
이런 이제 얘기들이 있었는데,
네. 그래서 실제로 그때 좀 갈아탈 만한 상황도 됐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그랬는데 이제 결과적으로 그렇게 십오억 대출 이상 되는 거를 묶어버리면서 한 삼 개월 정도는 사실 시장이 좀 눌렸었어요.
네. 음. 어, 맞아.
그러다가 보면은 작년 그 이, 사분기부터 다시 오르기 시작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제 생각에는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매물, 지금 뭐 조금 쌓이고는 있다고 하지만 시중에 나, 거래할 수 있는 매물 자체가 워낙 적기 때문에 양도세 중과 부분 때문에 저는 이렇게 대출을 줘도 일시적이라고 보고 있고요.
네. 어, 네. 아,
그다음에 그 대선 주자들 뭐 여당이든 야당이든 그 공약을 놓고 봤을 때 글쎄요, 뭐 공약은 이제 앞으로 계속 바뀌겠죠.
네. 네, 네.
대선이 가까울수록 공약은 좀 조금 조금씩 수정이 될 건데, 아, 지금 현재 공약으로 놓고 또 지금 대출 규제를 봤을 때는 전 이 상승세가 계속 갈 거라는 생각입니다.
음, 네. 아, 그 대출 규제의 영향은 일시적일 것이다.
네. 네, 일시적일 것이다.
어, 네.
자, 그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이, 십육 때도 그랬듯이, 예, 그 거래할 수 있는 매물 자체 양도세 중과를 해제하지 않는 이상은.
음, 아, 네. 아하.
근데 만약에 대출 규제로 인해서 지금 뭐 십오억 이하대 물건들이 잠시 주춤한다 하더라도 반사적으로 십오억 이상의 물건들이 계속해서 매가가 상승하잖아요.
네네. 음,
상승하면 그러면 그 다음에 급에 있는 가격대가 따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또.
네.
그렇죠. 네,
예.
아,
맞아요.
그래서 정부에서도 어떻게 보면 고가 아파트를 계속 잡으려고 하는 이유, 또 강남을 잡으려고 하는 가장 큰 이유가 결과적으로 이걸 잡지 못해버리면 다른 아파트를 키 맞추기식 따라가 버리니까.
네. 네, 네. 음,
어, 근데 지금 이제 여기 이제 브레이크가 걸리지 않고 있는 상황이죠.
네.
예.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됐다가 계속 올라가는 모습 보여요. 어, 그러면 상대적으로 또 저평가됐다고 생각하거든요, 가격이. 어, 왜?
음,
그거보다 가격대가 높은 물건, 아파트들이 가격이 많이 상승을 하다 보니까 어, 상대적으로 지금 십삼억, 십이억, 어?
네. 음,
이것도 십오억, 이십오억 될 수 있겠네?
어,
이런 어떤 또 하나의 착시 현상 때문에 사람들이 또 매수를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영끌을 포함해서 뭔가를 하게 되는 거죠.
어, 네네. 맞아요.
어.
아,
근데 어차피 영끌 할 수가 없는 상황에서 사람들이 요즘에는 강남에서도 소위 말하는 갭 투자를 하거든요, 사람들이. 현금부자들이.
강남 갭.
예.
어, 강남의 갭이 엄청 크잖아요. 십억 정도 하지 않아요?
그 정도는 현금부자들은 껌이죠.
아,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갭 투자 십억짜리.
예. 답이 안 나오는 겁니다, 답이 지금.
아, 십억, 십억 들어가면 갭 투자예요?
이제 원래 이 갭이라는 거는 <laughs> 개념 자체가
아, <laughs>
아, 그,
<laughs> 예.
예. 아니, 뭐 갭 투자가 한 뭐, 오, 육천 이래 들어가는 게 갭 투자, 예,
음, 음. 그쵸, 원래 소액에서 한 거죠.
아,
그게, 그런데, 그러니까 십억 들어가는 갭 투자.
음, 음, 음,
와.
음.
뭐 갭은 갭이니까요.
갭은 갭이죠.
그렇죠.
네, 갭.
예.
어.
근데 이제 일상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그런 갭 투자 의미는 아니죠, 사실은.
네. 네.
예.
아, 그러니까요. 그, 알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런, 요런 얘기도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아까 인천 기사였고 지금 이거 한국경제 이것도 완전 다른 동네 얘기처럼 이렇게 나왔어요.
음, 음, 음,
대출 조여도 똘똘한 한 채가 계속 올라간다.
음,
잠실 오 단지 중역 삼십억이 넘었다.
음,
삼십억.
근데 실제 강남, 이제 강남, 강남에 있는 아파트들은 거의 다 십오억이 넘으니까 실제
예.
음, 음,
가서 보면은 흔들림이 없습니다, 지금.
어.
음.
흔들림 없고 그렇다고 호가를 낮추지도 않고, 어, 지금 완전 시장이 세분화돼가지고,
아. 예.
음.
네.
삼, 삼십억.
이제 문제는 사실 대출 규제로서는 더 이상 강남을 컨트롤할 수 없다는 거죠.
예.
핸들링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거고, 어차피 이천십구 년 이후부터 해봤는데 결과적으로는 상승폭만 더 키워왔고, 그리고 그 대출 규제한 이후로 풍선 효과로 인해서 상승폭이 그 전보다도 훨씬 더 배 이상 상승한 모습을 보여왔거든요.
네. 네. 어. 네. 아, 아니, 이 대출 규제 구월에 나왔다면서요.
음,
근데 구월에 반포동 아크로리버파크는 사십이억이래요.
음, 음.
이거 삼십 평대 얘기하는 거잖아요. 전용 팔사니까 삼십사 평 뭐 이런 건데 서른두 평 뭐.
예, 맞아요. 예. 음, 음, 음.
맞아요. 네.
그죠? 근데 그거 예를 들어 서른두 평이면 평당 일억도 막 그때 거품이라 그랬는데 지금은 평당 일억 되면 폭락이라 그러던데요.
그쵸. 예. <laughs>
그렇잖아요. 사십이억에서 삼십이억 되면 십억 빠지는 건데.
맞아요. 예, 예. 어.
와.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과거에도 분명히 상승장이 있는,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이런 지금처럼 이렇게 어, 장기간 그리고 어, 기간 대비 상승폭이 키워왔던 시장이 거의 없었거든요.
네. 음, 음. 네.
거의 처음이죠, 지금 이렇게 이 정도로 가격 상승폭이 키워온 게 처음이다 보니까 이제 과연 하락장에 어느 정도에 대한 조정에 대한 모습을 보일지, 이제 어느 정도 버블이 생길지 이것도 사실은 어, 저희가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 좀 아, 있지 않을까.
네네네. 어, 네. 음, 네. 그러니까. 아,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음,
여기 단테파파님이 얘기하신 거랑 똑같이 생각했거든요.
음, 음.
십오억 집 사는 사람 아무 신경 안 쓴다. 뭐, 어차피 저기는 가, 같은 세상이 아니니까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쵸, 예.
근데 아까 얘기하신 거 들어보면은 그게 올라가면 결국에 이 육억에서 십오억 중, 중간 가격 아파트들도 따라서 올라가게 되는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음, 음. 그럴 수밖에 없죠. 어, 그, 그럴 수밖에 없고, 왜냐하면 지금 예를 들어서 뭐 강남이라는 곳에서 한정했는데, 어, 여기에 그 전에 십억짜리였어.
어, 네, 네, 네,
근데 예를 들어서 뭐 방배, 사당 쪽에 있는 물건이 십억 정도 됐었어.
음, 네,
근데 여기가 이십억이 올라가.
네,
그러면 이십억 올라가는데 이게 십억 계속 정체되잖아? 정체될 수 있어?
네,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것도, 아, 그러면 우리도 올라갈 수 있겠구나 해서, 어, 십이억, 십삼억, 십억 낸다 하더라도 고려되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이게 올라감으로 인해서, 어, 상대적으로 사람들이 십억짜리가 이제 저, 저평가됐다고 생각해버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수요가 몰리게 올라가는 거고, 그리고 나서 또 옆에 보니까 뭐 서울대 입구역 쪽에 있는 그쪽에 있는 아파트도 어, 그 전에 육억이었는데 여기도 올라가?
아, 아, 네, 아,
근데 여기보다 더 저렴해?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풍선 효과가 계속해서 나타나는 것이 어떻게 보면 가격이 상승해버리면 주변에 있는 아파트가 상대적으로 저평가 내지 저렴하다고 인식이 되다 보니까 지금이라도 그걸 잡아야겠다는 이 수요가 심리적으로 굉장히 증가를 하게 되는 거죠.
아, 네, 음, 네네네. 아, 그래서 이게 시장이 분리된 게 아니라 다 연결이 돼 있구나.
그럼요.
아,
어,
근데 이제 십사억 구천구백에서 십오억을 이렇게 탁 돌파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대, 대출이 확 줄어들어 보니까 그 돌파하는 게 조금 시간이 걸리기는 하는데 그게
네,
음,
한번 또 돌파가 돼버리면
네.
음.
그러면 또 수요가 붙게 되고.
아, 십사억 구천구백, 맞아, 맞아.
근데 나중에 저는 아마 그런 시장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예를 들어서 뭐, 그, 지금 이제 강남의 재건축 아파트들, 어, 뭐, 압구정 현대도 그렇고, 이 재건축이 뭐 이제 지금 뭐 당장 될 건 아니지만, 음.
어떤 시장이요? 네.
그래서 재건축이 딱 됐을 때는 기본적으로 다 백억대 이상 거리는 나올 수가 있는, 에, 그런 시장에서 굉장한 서울 지역
예.
백억대 간다고요?
내에서도, 그럼요. 어, 양극화가 굉장히 심해질 수밖에 없는. 그러면 결과적으로 거기는 이제 그들만 리그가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들, 그럼요.
압구정 현대 아파트 백억 간다고요?
아니 지금 그 압구정 현대 바로 앞에 보면
갑니다. 네.
네.
성수동이라고 있어요.
네.
거기에 트리마제라는 아파트가 있거든요.
성수동 트리마제 있죠?
예, 그 한강 다 보이는 거.
예.
제가 지금 평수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 네이버에 보면은 한 이 주 전까지만 해도 백억짜리 매물이 올라와 있었습니다.
네.
음.
그 펜트였는지는 잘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네이버에 백억이 올라와 있었어요.
네.
음. 이미.
아파트 백억 시대네. 진짜.
왜냐면 호가 올라오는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
아니,
할 말이 없죠.
아, 그, 아, 아니, 아니, 그게, 그게 가능해요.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나라에 돈이 많나?
음.
오,
돈이 많은 사람이 여전히 있다는 거죠.
예,
어, 있다는 거고, 일단은 중요한 거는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그러면 그들은 그들만 리그로 가고, 어, 적어도 중저가 아파트 서민들이 사는 집 같은 경우에는 이건 보호하는 것이 맞다고 보는 거죠.
네.
네.
근데, 예.
아니, 근데 그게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여기가 올라가면 이게 또 뚜껑 열린다면서요.
근데 그게 처음에 같이 이제 올라갔을 때는 가능한데 차이가 너무 이제 극심하게 나버린다.
예, 네, 네,
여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거주하고 있는 물건들은 최고 뭐 삼십억이고 아니면 십억, 이십억 대한데, 근데 어떻게 보면 쉽게 말하면 강남의 노얄땅에 있는 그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백억, 백오십 한다.
네, 네, 네. 어,
그러면 이제 차츰 이제 경계선이 이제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이게 아직까지는 이 현재 지금 이게 연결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같이 따라가고 있는 이 현상이 반복해서 나타나고 있는 거죠, 지금.
아, 네. 그러니까 장선영 님이 한 얘기가 맞는 것 같아요.
음,
백억으로 아파트 한 채 사면 끝나는군요.
그러니까
백억이, 백억이면은 일 년에 일억씩 쓰, 써도 백 년 동안 써야
음,
백 년.
돼,
그렇죠.
그렇죠.
되는 돈이거든요.
그렇죠.
일 년에 일억 쓰기도 어렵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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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달에 천, 천만 원 가까이 써야 되니까.
그렇죠. 네, 네.
와, 씨.
근데 이게 어떤 상업용 부동산이 아니라 주거용 부동산이 이 현상이 나타난다는 것은 그만큼 굉장히 앞으로 이제 그 어떤 거주 여건 좋은 입지에 있는 곳에서 거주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 자체가 어떤 환경보다 그 기회가 이제 점점 사라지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네. 음. 네. 네.